안녕하십니까, 현연대 낭만꾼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우리 남성분들과 여성분들이 어, 연애를 하다가 결혼을 결심하거나 꼭 해야 하는 타이밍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 남자 여성분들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하려고 하는데 오늘은 다른 걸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바로 이 두 가지 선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선을 자세히 보시면 어떤 게 떠오르세요? 음, 좀 눈치 빠른 분들은 아실 수도 있겠지만 바로 네, 맞습니다. 이게 바로 남자와 여성분들의 어, 애정선에 대해서 제가 한번 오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많은 분들이 다들 공감은 하실 거예요. 어, 남성분들과 여성분들이 연애를 시작을 하실 때 어, 남성분들은 굉장히 이 하이 텐션, 어, 굉장히 높은 부분에서 어, 애정이 굉장히 뜨겁게 불타오르면서 연애가 시작이 됩니다. 하지만 이 여성분들은 아직 이 남성분들에 대한 정보 수집이 또 부족하기 때문에 어, 우리 남성분들에게 많은 애정을 주지 못하는 어, 시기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서서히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 남성분들 어, 어떻게 되나요? 음, 물론 아닌 분들도 있겠지만 거의 대부분의 남성분들은 애정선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어, 이쪽으로 이쪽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우리 여성분들은 점점 점점 앞쪽으로 앞쪽으로 이제 그 애정선이 어, 변하기 시작합니다. 자, 그러면 시간이 흐르면 어떻게 될까요?
오빠?
음, 이러한 이제 남성분들과 여성분들에게 이제 이러한 시기가 한 일 년 정도 연애를 하면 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언제냐? 바로 여성분들과 이 남성분들과, 맞습니다. 그죠? 명필이죠. 그죠? 자, 남자, 자, 남자, 그리고 여자. 이 두 분의 애정선이 이렇게 일치하는 순간이 옵니다. 맞습니다. 바로 저는 이 순간, 어, 우리 남성분들과 여성분들이 이 애정선이 일치하는 바로 이 순간 결혼을 하시는 걸 진심으로 추천을 해드립니다. 자, 왜냐? 왜 꼭 이때 결혼을 하는 것이 올바른 상황이라고 제가 가장 적절한 상황이냐고 설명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 가장 불타오르기 때문이에요. 어, 이제 더 이상 이제 시간이 지나면 어떠한 순간이 우리 여러분들에게 찾아오느냐?
오빠?
어, 많은 분들이 영상을 보시면서 다들 이제 이쯤 되면은 어, 예상을 하실 거예요. 맞습니다. 우리 남성분들의 애정정서는 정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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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바닥을 향해 가기 시작합니다. 왜냐? 이제 연애할 때 할 수 있는 건 거의 다 했기 때문이에요. 더 이상 새로운 것을 느끼지 못하고 우리 넘쳐나는 여성분들에 대한 애정선을 감당할 수 있을 만한 캐파가 안 되기 때문에 서서히 여러분들의 이런 갭이, 여러분들의 갭이 점점 넓어지면 넓어질수록 서로에 대한 애정은 더욱더 이렇게 아주 차갑게 멀어져 갈 수밖에 없다는 이런 슬픈 사실이 어, 우리 여러분들에게 어, 다가올 현실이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우리 남성분들, 여성분들, 아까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다시피 꼭 이렇게 애정선이 일치를 할 때, 어, 애정선이 일치를 할 때 이렇게 여러분들 서서히 멀어지는 순간을 기다리지 마시고 그냥 연애를 어느 정도 어, 결혼 적령기에 대한 나이가 왔다 싶으시면은 이렇게 서로의 나이가 이제 이제 서로의 이제 애정선이 이렇게 일치할 때 두 분이서 결혼을 하시는 게, 어, 아니면은 결혼 준비를 시작을 하시는 게, 어, 올바른, 어, 또 새로운 미래를 위해서 우리 여러분들을 위한, 어, 좋은 타이밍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여러분들. 네, 맞습니다. 현실연애 대통령 낭만꾼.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낭만꾼이었습니다.